자, 여러분 오늘은 포일아트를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 포일아트 가지고 있죠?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건 선인장인데 여러분들은 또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한번 읽어보면 팝아트란 popular art, popular, 대중예술의 줄임말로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친근한 소재를 사용하며 밝은 색채로 아주 세련된 그림입니다. 선인장은 뜨거운 열대와 아열대 지방의 건조지대에 분포하며 여름에 노란색이나 빨간색의 꽃이 피는 가시 돋친 식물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컬러링 연습지가 있죠. 오늘 연습지에는 색칠하지 않겠어요. 자, 바로 포일 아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붙이는 것만 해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자, 그러면 뜯으면 이렇게 종이들이 있습니다. 연습지는 안 한다 했죠? 자, 여기 지금 예시가 있어요. 이렇게 요 색깔 참고해도 괜찮겠죠? 자, 지금 빨간색, 붉은 종류의 색들, 노란색, 초록색 이런 색들이 있습니다. 자, 선인장 하면 초록색을 보통 많이 떠올릴 건데 우리가 이 팝아트라고 하는 것은 꼭 우리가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선인장이 빨간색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 포일아트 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여기 있는 이것들이 다 포일이에요. 포일. 여러분 껌종이 있죠? 껌종이에 보면은 굉장히 얇은 은박지가 있어요. 그 은박지를 혹시 본 적이 있나요? 요즘에는 얇은 은박지에 쌓여져 있지 않은 껌들도 많아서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얇고 긴 껌 같은 거를 보면 얇은 은박지에 쌓여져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포일이에요. 호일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혹시 이거는 조금 여기에 쓰인 호일과는 다르지만 또 호일이라고 하면 삼겹살 구울 때 냄비 위에 은박지 깔죠. 그것도 호일이고, 또 양념치킨 같은 거 시켰을 때 치킨이 종이 박스에 들어가 있는데 호일에 싸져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다 호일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오늘 쓰는 호일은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고 얇은 호일입니다. 자, 이 얇은 호일을 사용해서 오늘 한번 색깔을 이렇게 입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노란 부분이 다 스티커예요. 자, 선생님은 오늘 모든 부분을 다 보여주진 않으려고 해요. 한 몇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자, 이 스티커 부분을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은 이렇게 일어납니다. 요걸 스티커를 떼주고, 자, 이 부분에다가 어떤 색깔을 하고 싶은지, 선생님은 원래 뗄 때는 이어져 있는 부분을 한꺼번에 하진 않는데 요 두 부분을 한번 먼저 뗐어요. 자, 노란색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붙이고 충분히 손톱으로 하면은 찢어집니다. 자, 여기 두툼한 부분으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요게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이렇게 끈적끈적 올라오죠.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색깔이 옮겨 붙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떼어내면 색깔이 옮겨 붙어서 여기는 이렇게 비었죠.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번에는 진한 색깔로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눌러주고 성격 급하게 막 누르면 이렇게 선생님 방금 된 것처럼 이렇게 막 찢어져요. 자, 꼼꼼하게 이렇게 눌러주고 떼어내면은 색깔이 채워졌죠. 자, 꼼꼼하게 눌러주지 않으면 여기 조금 남았죠. 여기 좀 흰색 보이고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혹시 마음에 안 들면 조금 더 눌러주고 다시 이렇게 당겨봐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좀 넓은 부분 해볼까요? 선인장 부분을 한번 먼저. 자, 이렇게 혹시 이거 떼어내기가 힘들면 조금 뾰족한 자 같은 걸로 끝을 이렇게 접어가서 당겨내고 이거는 버리는 거예요. 자, 초록색을 한번 이렇게. 자, 처음부터 힘을 너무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자, 붙여놓은 다음에 여기 모서리 부분이 깔끔하게 붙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떼어냅니다. 이렇게 여기 흰 부분 조금 생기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또 한번 다른 부분 해볼까요? 이번에는 화분에 있는 이 뾰족한 부분. 자, 여기 노란색으로 된 부분은 다 스티커예요. 떼어내면은 이렇게 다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새로운 색깔. 자, 먼저 이렇게 가볍게 붙인 다음에 꼼꼼하게 눌러주고 떼어내기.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여러분, 선생님 포일아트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 자, 여러분도 색깔 다양하게 써서, 그리고 혹시 색깔이 하다가 부족한 부분은 또 돌려가지고 막 써도 되고 한 번에 안 끝내도 괜찮으니까 한번 이런 노란 부분이 하나도 남지 않을 때까지 포일을 열심히 스티커를 떼서 붙이도록 합니다. 자, 다 한 친구들은 사진 찍어서 밴드에 올리고, 다 한 모양 선생님께, 집에서 공부한 친구들은 학습지에 붙이고, 근데 여기 약간 끈적끈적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꾸러미에서 붙일 때 좀 조심해야 돼요. 혹시 꾸러미에 붙이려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거 뜯었던 이 비닐 있죠? 이거 이 안에다가 이렇게 다시 넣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아마 꾸러미에 아무런 일이 없을 거예요. 근데 아니면은 여기 끈적끈적한 부분 때문에 다른 꾸러미 앞장이랑 막 붙어서 찢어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자, 오늘 동아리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